안녕하세요. Global Issue Korea입니다. 최근 아프리카 대륙에서 군사력 경쟁이 급속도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와 중국은 각각 고유한 군사 외교 전략을 통해 아프리카 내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에스아이피알아이의 통계와 현지 사례들을 기반으로 이러한 군사 외교의 실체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에스아이피알아이가 보여주는 사실. 러시아, 중국, 아프리카 무기 공급 주도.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에스아이피알아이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기간 동안 아프리카 무기 수입의 삼십구 퍼센트를 러시아와 중국이 차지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러시아가 이십일 퍼센트, 중국이 십팔 퍼센트를 각각 공급하며 아프리카 대륙의 주요 무기 공급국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서방 국가들을 제치고 이 두 국가가 아프리카 군사시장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전 세계 무기 수입량에서 아프리카 전체가 차지하는 비중은 약 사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대륙 내부에서는 상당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서아프리카 지역에서는 무기 수요가 크게 증가하는 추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여러 국가들은 불안정한 안보 상황과 내부 갈등에 직면하며 군사력을 강화하려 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국가별 무기 수입량이 두 배 이상 급증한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스아이피알아이의 통계는 아프리카가 더 이상 국제 무기시장의 변두리가 아니라 강대국 간의 전략적 경쟁이 활발하게 벌어지는 중요한 전선이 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자국의 정치적, 경제적 이해관계를 바탕으로 아프리카 국가들에 대한 무기 공급을 통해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으며 이는 아프리카 대륙의 안보 지형과 국제관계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러시아 Africa Corps와 군사 쿠데타 정권과의 연계. 러시아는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 군단 이라는 국방기관을 통해 자국의 영향력을 적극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민간 군사기업 바그너 그룹의 활동 이후 러시아 국방부가 직접적으로 아프리카 내 군사 외교를 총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러시아는 특히 사헬 지역의 말리, 니제르, 부르키나파소 등 군사 쿠데타를 통해 집권한 정권들을 직간접적으로 지원하며 강력한 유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지원은 단순히 무기 공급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들 국가에 군사 장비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장교 훈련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군사 역량 강화를 돕고 있습니다. 또한 전술 자문을 통해 현지 군대의 작전 효율성을 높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포괄적인 지원을 통해 러시아는 이들 국가가 오천 명 규모의 합동 군대를 구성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가 아프리카 현지 군사력 건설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며 이를 통해 자국의 전략적 목표를 달성하려 함을 의미합니다. 러시아의 이러한 군사 외교는 아프리카 대륙의 풍부한 자원에 대한 접근성 확보와 정치적 영향권 확장 전략과 밀접하게 맞물려 있습니다. 불안정한 사헬 지역의 군사 정권들은 서방의 개입이나 민주주의 압력에 대한 대안으로 러시아를 선택하고 있으며 러시아는 이들에게 군사적 안정과 지원을 제공하며 자신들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가 아프리카 내에서 반서방 연대를 구축하고 글로벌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장기적인 지정학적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중국 저가 효율 중심 무기 외교와 기술 협력. 중국은 러시아와는 다소 다른 접근 방식으로 아프리카에 대한 군사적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값싼 군수품을 중심으로 아프리카 각국에 무기를 제공하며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드론, 경장갑 차량, 소형 무인기 등 비교적 저렴하면서도 실전에서 효율성이 높은 무기 체계들을 중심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들은 아프리카 국가들이 당면한 비정규전 및 국경 안보 문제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돕는 동시에 중국의 기술력을 과시하는 수단이 됩니다. 중국의 무기 외교에서 주목할 만한 사례는 이집트와의 협력입니다. 중국은 이집트에 에이에스엠 이백구 무인 항공기 유에이브이와 윙, 룽잉룽 드론을 제공했습니다. 이 드론들은 감시 및 정찰 임무뿐만 아니라 무장하여 공격 임무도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첨단 무기 공급은 중국이 단순히 값싼 무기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군사기술 분야에서도 아프리카 시장에 진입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중국이 아프리카 국가들의 군사적 현대화 요구에 부응하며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하려는 의도를 반영합니다. 중국은 또한 자국의 군사협력이 상업적이고 조건 없는 지원임을 강조하며 서방 국가들과 차별화하고 있습니다. 서방 국가들이 인권 문제나 민주주의 원칙과 연계하여 군사 지원의 조건을 부여하는 것과 달리 중국은 내정 불간섭 원칙을 내세우며 아프리카 국가들의 자율성을 존중하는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아프리카 국가들에게 서방보다 접근성이 높은 파트너로 인식되게 만들었으며 이는 중국이 아프리카 대륙에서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략 비교 무기 외교의 정치경제 영향. 러시아와 중국의 아프리카 무기 외교는 분명히 다른 전략 모델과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아프리카 대륙에 각기 다른 정치 경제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전략 모델은 사헬 지역의 군사 쿠데타 정권들을 직접적으로 지원하고 이들과 군사적으로 밀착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이들은 주로 장갑차, 포병, 레이더 시스템, 그리고 에스유 삼십오 전투기와 같은 비교적 고성능의 군사 장비를 제공합니다. 협력 방식은 아프리카 군단 Africa Corps를 통한 군사훈련 및 직접적인 군사 자문을 포함하며 이는 러시아가 이들 국가의 군사력 건설과 안정화에 깊이 개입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접근은 해당 국가들의 권위주의 정권을 강화하고 서방의 민주주의 확산 모델에 대한 대항마 역할을 자처하며 러시아의 지정학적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 기여합니다. 반면 중국의 전략 모델은 무기 판매를 기반으로 한 효율적인 외교에 중점을 둡니다. 중국은 주로 드론, 경장갑 차량, 소형 무인 장비 등 아프리카 국가들의 현재 안보 문제에 적합하면서도 경제적인 무기들을 공급합니다. 협력 방식은 공동 군사훈련 및 제한적인 기술 이전을 포함하며 가장 중요한 특징은 조건 없는 지원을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중국의 아프리카 군사 협력이 서방 국가들처럼 인권이나 정치체제에 대한 개입 없이 순수하게 상업적, 기술적 협력이라는 인식을 심어줍니다.
이러한 접근은 아프리카 국가들과의 경제 협력을 동반한 영향력 확대를 목표로 하며 중국의 장기적인 대륙 내 입지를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군사 외교는 단순한 방산 수출을 넘어섭니다. 이는 특정 정권의 지지를 통해 정치적 입지를 확보하고 아프리카 대륙의 풍부한 자원에 대한 접근성을 확보하며 나아가 역내에서 강대국 간의 정치적 경쟁 구도를 형성하는 복합적인 전략의 일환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이러한 군사 외교는 아프리카의 안보, 정치, 경제 지형에 지속적으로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한국과 국제사회 시사점. 러시아와 중국의 아프리카 군비 경쟁 심화는 한국과 국제사회에 여러 가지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한국은 아프리카 대륙과 직접적인 대규모 무기거래는 적지만 국제개발 협력 오디에이와 안보 파트너십 측면에서 전략적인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아프리카 내의 군사적 불안정성은 전 세계적인 에너지, 광물, 투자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는 세계 경제 성장의 중요한 동력이자 자원의 보고이므로 이 지역의 불안정성은 글로벌 공급망과 원자재 시장의 예측 불가능한 변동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 기업들의 이에스지 환경, 사회 지배구조, 경영 전략과 핵심 소재 확보 전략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프리카산 광물 자원 공급에 차질이 생기거나 현지 사회적 불안정으로 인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에 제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 기업들은 아프리카 사업 추진 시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를 면밀히 평가하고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한국은 유엔, 유엔 및 유럽연합 이유 등 국제사회와 협력하여 아프리카 내에서 책임 있는 군사 지원과 평화 구축 활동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해야 합니다. 이는 무기 공급을 통한 영향력 확대가 아닌 평화유지군 파견, 안보 역량 강화 교육, 인도적 지원, 갈등 해결 메커니즘 구축 등 비군사적 또는 제한적 군사 지원을 통해 아프리카의 안정과 발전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책임 있는 중견국으로서의 위상을 강화하고 아프리카와의 장기적인 상호 호혜적 관계를 구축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아프리카 국가들에게 단순한 무기 공급국을 넘어 진정한 개발 및 안보 파트너로서의 한국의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결론 및 전망. 러시아와 중국의 아프리카 무기 외교는 단순히 무기를 수출하는 행위를 넘어 아프리카 대륙의 안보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진행 중인 군비 경쟁의 핵심 요소이자 더 나아가 영향력 경쟁의 핵심 축입니다. 이들 강대국은 자신들의 군사적, 경제적, 정치적 이해관계를 바탕으로 아프리카 국가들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려 하고 있으며 이는 아프리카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미래는 단순한 무기 수입량의 증가나 군사력 증강에만 달려있지 않습니다. 이는 정치체제, 경제 발전 방향, 외교적 지형, 그리고 자원 접근 방식이라는 복합적인 변화 속에 놓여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접근 방식은 아프리카 국가들의 정치적 선택과 경제적 자율성에 영향을 미치며 대륙 전체의 발전 경로에도 영향을 줄 것입니다. 국제사회는 이러한 변화를 면밀히 주시하고 아프리카의 안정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책임있는 역할을 모색해야 할 시점입니다. 클로징.
여러분은 러시아와 중국의 아프리카 무기 외교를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과연 누가 아프리카에서 더 실효적인 영향력을 확대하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과 질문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